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1차 부등식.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방정식 풀어봤지. 그거랑 똑같이 풀면 돼. 단지 여기에서는 이제 부등호가 있으니까 그 부등호 방향을 좀 신경을 써주면 되고, 마지막에 답을 쓸 때 좀 주의할 게 있으니까 그것만 주의해주면 되고, 푸는 방법은 방정식에서 했던 거랑 거의 같아. 그래서 절대값 a를 풀 때는 a가 양수면 그대로 빠져나오고 a가 음수면 마이너스를 곱해서 나온다라는 거 알지, 그치? 자, 그리고 이제 부등식 풀 때 예를 들면 우리 방정식 한번 생각해 봐봐. 방정식에서 절대값 x가 2야. 그럼 x는 뿔마 2지. 2 또는 마이너스 2잖아. 근데 이번엔 절대값 x가 2보다 작다 한번 생각해 봐봐. 그러니까 수직선에서 원점으로부터의 절대값이라는 게 원점으로부터의 거리지, 그치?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2보다 작아. 그러니까 여기에 2가 있을 것이고 여기에 마이너스 2가 있을 것이고, 그럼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2보다 작은 건 여기에 있는 값들, 여기에 있는 값들 다 되지, 그치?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잖아. 그래서 x, 절대값 x가 2보다 작다라고 하면 x의 범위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2보다 작다. 근데 절대값 x가 2보다 커. 그 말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절대값이 2보다 작은 부분이고, 절대값, 즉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2보다 큰 부분은 이 부분이지, 그치? 여기랑 여기잖아. 그러면 이때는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또는 x가 이 부분, 2보다 큰 부분이겠지, 그치? 그래서 양수 AB에 대해서 절대값 x가 어떤 상수, 여기 상수에 x 들어가는 거 아니야. x 없는 상수보다 작다라고 돼 있으면 x는 마이너스 a와 플러스 a 사이가 돼. 만약에 절대값 x가 a보다 크다라고 하면 x는 마이너스 a보다는 작거나 x는 a보다 크다. 방금 설명했던 것대로 풀면 되고, 근데 이번에 절대값 x가 a와 b 사이에 있다. 그러니까 절대값 x가 양수 a와 양수 b 사이에 있어. 그럼 절대값 x는 x 아니면 마이너스 x로 벗겨지잖아. 그치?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되냐면 이게 x라면, 즉 x가 양수라면 x는 그대로 빠져나와서 a보다 크고 b보다 작다일 거 아니야. 또는 이번에는 마이너스 x가 a보다 크고 b보다 작다 되겠지. 얘가 음수면 이렇게 빠져나올 거잖아. 그럼 전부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b, 그 다음에 여기는 x 되면서 부등호 방향 이렇게 바뀌지. x는 마이너스 b보다 크고 마이너스 a보다 작다. 이렇게 경우로 나누어서 생각할 수 있어.
자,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이제 부등식을 풀 땐 어떻게 하냐면 절대값 기호안이 0이 되는 x값을 기준으로 x의 구간을 나눈다. 해봤지 이거? 말을 이렇게 길게 써서 그렇지 다 풀어봤어. 지금 풀면서 다시 설명을 하자. 자, 이 예제 위에 건 설명했었고 방금 설명했고, 자, 이 예제 한번 풀어보자. 부등식을 풀어라. 방정식도 이런 거 해봤지? 는 0이면 어떻게 했어? 절대값 안을 0으로 만드는 x값을 먼저 찾아야 되지. 그래서 x-3이 0이 되는 x값 3과 x 플러스 1이 0이 되는 x값 마이너스 1이지, 그치? 얘네들의 기준으로 구간을 나누어야 돼. 무슨 말이냐? 수직선 상에서 마이너스 1과 3을 기준으로 얘네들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사이, 3보다 클 때 구간이 3개로 나눠지지. 얘네 두 수 때문에 x축이 세 부분으로 나눠지잖아. 그래서 이렇게 구간을 나눠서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이렇게 구간을 나누어서 문제를 풀어주면 돼. 그러면 먼저 첫 번째, x가 3보다 클 때, 그 다음 두 번째, x가 여기 사이에 있을 때, 마이너스 1보다 크고 3보다 작을 때, 그 다음 세 번째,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, 이렇게 세 개로 나눴어. 근데 이렇게 쓰고 나면 숫자가 빠진 게 있지. 3이 빠져 있고 마이너스 1도 빠져 있잖아. 이때는 어디에다 한 군데만 등호를 넣어주면 돼. 아무데나 여기에 등호를 넣건 여기에 넣건 상관은 없지만 두 군데 다 넣는 건 안 돼. 빠져도 안 되고 한 군데만 등호를 넣어주면 돼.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에서도 둘 중에 한 군데만 일단 등호를 넣어주면 되는 거야. 자, 경우를 이렇게 나누어서 이 부등식을 풀어보면 x가 3보다 크거나 같아. 그럼 예를 들면 4 이런 수 대입해봐봐. 4 이런 거 대입하면 여기 양수지. 4 대입해보니까 얘도 양수지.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니까 그대로 부등호 빠져나오면 절대값 그대로 벗겨주면 되지. 그래서 x-3 그대로 나올 거고 더하기 2, 얘도 양수니까 x 플러스 1 그리고 0보다 작거나 같다. 이걸 풀어주면 되는 거야. 자, 다시 이번엔 마이너스 1과 3 사이라고 생각해봐봐. 그러면 이것도 얘네들의 부호를 먼저 알아야지 절대값을 어떻게 벗길 것인가를 결정할 수 있잖아. 마이너스 1과 3 사이의 숫자 아무거나 0 이런 거 한번 대입해봐봐. 여기에다. 0 대입하니까 이건 어떻게 돼? 0 빼기 3 음수지. 음수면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나와야 돼. x-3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x-3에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마이너스 x 플러스 3으로 빠져나올 수 있지.
더하기 2. 자, x 대신에 0 대입해봤더니 플러스 1에서 양수지, 그치? 그럼 얘는 양수로 그대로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x 플러스 1 이 0보다 작거나 같다. 이렇게 해주면 돼. 경계값 대입하면 0 되니까 그런 건 대입하지 말고 사이에 있는 값 아무거나 대입해서 양인지 음인지만 판단하면 돼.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x 대신에 마이너스 2 이런 거 한번 대입해봐봐. X 대신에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얘는 음수지. X 마이너스 3이 음수니까 앞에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마이너스 x 플러스 3으로 절대값 벗길 수 있어. 더하기 2배에 자, x 대신에 마이너스 2 대입해보니까 얘도 음수지, 그치? 그래서 이것도 마이너스 1을 곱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벗겨질 수 있어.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. 이 부등식을 쭉 다 풀어주면 돼. 그럼 이거 풀고 이거 푸는 건 다 할 수 있잖아, 그치? 다 풀고 나면 이 첫 번째는 x가 2보다 작거나 같다. 두 번째 경우는 x가 0보다 작거나 같다. 그다음 세 번째 경우는 x가 마이너스 4분의 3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1보다 작다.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자, 풀고 난 다음에 그럼 얘네들이 답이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. 이게 답인 게 아니지. 왜냐하면 x가 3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2보다 작거나 같잖아. 이 범위 안에서 이걸 만족해야 되지, 그치? 즉, 우리가 가진 숫자는 x가 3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이거밖에 없어. 여기에서 x가 2보다 작거나 같다. 이 범위에서 얘를 만족해야 되는데 여기선 공통된 해가 없지. 그래서 이때는 해가 없다. 만나는 부분이 없잖아. 이 두 번째 경우는 이 범위 안에서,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숫자가 마이너스 1 이상 3 미만이야. 여기에서 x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. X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. 그러면 이 부분이 되겠지, 그치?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거나 같다. 자, 그 다음 이 세 번째 경우도 마찬가지로 x가 마이너스 1보다 일단 작아야 돼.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돼. 이 범위에서 얘를 만족해야 돼. 여기 좀 잘못 썼네. 마이너스 3분의 4보다 크거나 같지, 그치? 마이너스 3분의 4. 그럼 마이너스 3분의 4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1보다 작다. 여기에 공통 부분 이 부분이지. 그럼 마이너스 3분의 4와 마이너스 1 사이에 x가 있고 등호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이렇게 되지. 그런 다음에 또 생각해야 될 건 이제 이 경우, 이 경우, 이 경우 세 개로 나눴잖아. 이 세 개의 관계가 그리고야 또는이야.
아까 수직선에서 범위를 나눌 때 이 경우 또는 이 경우 또는 이 경우 이렇게 나눠진 거지. 이 세 개의 경우는 또는인 거야. 또는. 그리고라면 공통된 부분이 답이어야 되지만 또는이면 여기에서 나온 결과 얘 또는 얘 또는 얘 전부 다 또는의 관계니까 결국은 답은 뭐가 될 거냐면 이거 또는 이거. 근데 잘 보니까 마이너스 1에서 연결돼 있지. 여기 등호 없지만 여기 등호 있어서 연결돼 있지. 그치? 따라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3분의 4에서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에서 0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4 이상 0 이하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. 마이너스 3분의 4 이상 0 이하.